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 통계위원회 보고에 따르면 청년대학부가 우리 교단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십육만 이천칠백삼십사 명이었는데요. 팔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의 통계를 보면 십일만 사천이백이십이 명이었습니다. 팔 년 사이에 약 오만 명이 줄었습니다. 약 삼십 퍼센트가 감소를 했죠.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 총회에 속한 우리 교회들, 우리 성, 성도들의 교인수의 수가 이백팔십일만 오백칠십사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백삼십만 이천육백팔십이 명으로 약 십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아, 전체가 줄고 있는데 청년들이 감소하는 그 속도는 훨씬 더 빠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인데요. 계속 그, 그 빠르게 감소하는, 어, 그 속도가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에 대해서 몇 가지, 어, 이유를 설명을 하는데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강압적 구원관 때문이다. 정치적인 보수주의 때문이다. 제도교회에 대한 깊은 실망감 때문이다. 교회 내에서 청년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는 것에 대한 실망 때문이다. 교회에 대한 낮은 소속감 때-, 때문이다. 뭐 이런저런 설명을 합니다. 다 맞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다 이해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목회자의 시각으로 보면 여러 가지 이유 정말 다 맞습니다. 그런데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요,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도 복음이 무엇인지 접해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복음이 나의 생명이라고 느껴본 적이 없어요. 고백한 적이 없어요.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세상에 온갖 가치관이 들어올 때 흔들립니다. 그래서 비판적인 시간이, 시각이 되죠. 그럼 청년 때는 사실 다 그렇지 않습니까? 굉장히 비판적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들어오면, 은혜가 들어오면 그 모든 것을 덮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가 바뀌어야 됩니다. 전통적인 교회, 우리 교회도 전통적인 교회죠. 올해 팔십 주년인데 청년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담을 수가 있을까? 젊은 가정들의 그 목소리를 어떻게 담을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해야 되고요. 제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마음도 그렇고 정말 그렇게 변화되어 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변화되어야 하는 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핵심이 무엇인가? 예배와 선교와 핵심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청년들은 특별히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일어나는 괴리감을 잘 이겨내지 못합니다. 우리 한국 사회도 그렇지만 특별히 청년들 가운데에서 외로움, 우울감, 무기력감, 이걸 호소한 청년들이 급격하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일간지 기자가 지난 오월 칠일부터 십오일까지 서울 지역 정신과 열다섯 곳을 찾아서 조사를 했는데요. 초진을 받기 위해서 예약을 해야 되는데 예약 대기 시간이 얼마냐? 평균 삼 개월 이상이었다라고 합니다. 정신적으로 힘든 거죠. 우울한 마음 들어서 진료받고 싶은데 예약하려고 그랬더니 삼 개월 후나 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도 항의를 해서 어떤 병원에서는 그 예약제도를 없앴더니 새벽부터 병원 앞에 줄을 서는 그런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럼 정말 마음 아픈 일 아닙니까? 한국 사회 잘 살게 되었는데요. 물론 경기 침체가 지금 계속되고 있지만 사람들의 마음은요, 갈수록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통계가 이렇고 한국 사회 흐름이 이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그 이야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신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런 모든 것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어, 점점 사람들이 똑똑해집니다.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어, 아무리 공부해도요, 학원 가서 공부해도 우리 젊은 친구들, 뭐 어린 아이들은 더 그렇습니다. 그 하는 거 못 따라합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잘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것으로 마음의 외로움과 아픔을 치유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한테 그 스마트폰 쥐어주면요, 뭐 요즘 에이아이도 나오지만 재밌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밤새도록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것만 붙잡고 밤을 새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그렇게 발달되어가는 그 에이아이, 뭐 어떤 숏폼, 유튜브 이런 걸로는 빈 마음을 결코 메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정말 그렇습니다. 얼마나 세상이 급변하고 있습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죠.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되면서 어떻게 세상이 전개될지 우리도 우리는 상상조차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서 청년 주일인데, 오늘 청년 주일인데 우리 청년들에게, 청년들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삶의 어려움에 대해서 견디고 버텨나가는 힘이 너무나 약하다. 뭐 기성세대도 그럴 수 있지만요, 청년들은 더 그렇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인생은요, 우리가 계획한 대로 내 마음먹은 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순간에 어떻게든 버텨 나가야 됩니다. 버틸 때 미래가 보입니다. 버틸 때 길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우린 그냥 버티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전심으로 주를 찾습니다. 그렇게 할 때 길을 보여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그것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길이 막히고 너무 처절하고 힘이 들고 그럴지라도 주 앞에 아뢰고 버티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서 그것을 정말 많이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떨 때는요, 그렇게 부르 기도해도 그냥 놔둘 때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읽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향해서 투덜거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 땅에 있을 때 그랬지요. 왜 우리를 이처럼 이끌어내려고 하느냐? 왜 그러느냐? 막 투덜거렸습니다. 애굽 땅을 나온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투덜거림이 멈췄습니까? 아니죠. 물이 없다, 먹을 것이 없다, 왜 우리 이끌어내느냐? 수도 없이 투덜거렸습니다. 광야를 돌 때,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괜찮았습니까? 계속해서 투덜거렸습니다. 심지어 바벨론 땅에 포로 잡혀가서도 투덜거렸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본문에 보면 여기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에 대해서 팀 켈러 목사님의 묵상, 오늘 주보에도 났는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하루 양식을 삼도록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만나를 두고 지겨워서 못 살겠다고 불평했습니다. 고기를 달라고 아우성쳤습니다. 주님은 메추리 떼를 보내주시면서 조만간 그토록 갈망하던 고기의 진저리를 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언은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 아닙니까? 지겨워서 못 살겠다. 많은 것 주시는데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 지겹다. 왜 이러냐? 인생이 왜 이러냐? 불평하고 또 불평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이란 존재, 그 존재 자체에서 의미를 찾지 않으면, 십자가에서 의미를 찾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몰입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십자가는요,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제공해 줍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의 풍요로움과 또 편리함을 주지만 십자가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삶이 무너지고 나서 십자가를 다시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은혜를 받고 힘을 다시 얻게 되죠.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원천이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 의미를 좀 더 분명히 알기 위해서 쉬운 성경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야곱 백성아 너희가 어찌하여 불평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아 어찌하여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나의 어려움을 모르고 계신다. 내 하나님께서는 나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무시하신다 라고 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 불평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와서 너무너무 힘들고 찢어질 것처럼 가난하고 힘이 들고 억울한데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십니까? 왜 모른 척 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불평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이 이처럼 불평하는 것일까요? 다른 이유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배드립니다. 하지만 믿지 않습니다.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그 근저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의심합니다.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 청년들 어려운 거 잘 알겠습니다. 뭐 제가 청년으로 바로 그렇게 나이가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한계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년들의 어려움을 많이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꼭 하나 점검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불평했던 것처럼 혹시 우리 청년들이 또 우리가 주 앞에 불평을 늘어놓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모습을 또 청년들의 모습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불평하지 말고 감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힘들고 어려운데 말도 못하냐? 아마 이렇게 반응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너희가 불평하지 말고 감사 기도를 올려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감사 기도에서 실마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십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님께서 걸어갈 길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기 원합니다.
참 이런 말은요, 어, 내가 경험하지 않으면, 자신이 경험하지 않으면 아무리 앞에서 이야기를 해도 뭐 그런가 보다, 뭐 그냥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말하나 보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그것을 경험했고요. 그래서 우리는 주 앞에 나아가서 그렇게 감사 기도를 드리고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웃는 것 어떻습니까? 어떨 때 이제 웃음 강사들이 그런 이야기 하죠. 어, 좋아서 웃는 것이 꼭 아닙니다. 웃으십시오. 웃을 때 좋은 일이 옵니다. 근데 그게 참 아, 귀한 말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런 관점에서 봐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요, 그냥 불평하는 기도가 됐을 때 그 기도가 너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감사 기도를 내가 주 앞에 올려드릴 때 뭔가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화내고 불평한 인생은요, 한번 그렇게 살아오셨다면, 만약에 살아오셨다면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그렇게 내 인생이 디자인되어 갑니다. 그 인생을 내가 만들어 가는 것이죠. 반대로 주를 찬양하고 내가 감사하는 그런 말을 하고 행동을 했다면 그런 인생이 내 인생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호세아 사 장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하나님 믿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없고 지식이 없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지식이 없기 때문에 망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하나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자, 부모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내가 말씀을 무시하고 네 마음대로 살고 마음대로 신앙생활 하니까 네 자녀들이 볼 것이 무엇이 있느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 청년들이 무엇을 보겠습니까? 이 시대 자녀들이 무엇을 보겠습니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에 밀려오는 가치관과 여러 좋은 것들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은요, 눈에 보인 대로 따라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연예인들을 따라가고 그들이 즐기는 것을 따라가고 여러분, 그런데 이런 세상 가운데서 우리 아이들의 신앙을 지키고 지켜내는 것, 여러분, 그것이 부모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근데 마음대로 안 됩니다. 많이 와서 기도하고 울부짖는데도 어떨 때는 안 됩니다. 근데 무엇을 말씀합니까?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 잊어버리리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가? 그 삶의 모습 정말 보여주고 있는가? 내 가정 가운데서 주 앞에 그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가? 내가 살고 있는가? 우리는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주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향한 세상의 그 공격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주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녀들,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녀에 대한 그런 강의를 들어도 그렇고요. 뭐 신혜라 씨가 지난번에 그런 이야기 하세요. 강의는 어디 나왔는데 신문 기사를 보니까 어, 자녀에게 화내면서 이제 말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합니다. 너무나 어렵죠. 근데 화낼 때 마음에 이제 부담이 되고 무, 무거운 마음이 나중에 들게 되는데, 그런 것이 반복되면 아이가 그것을 닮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내면서 아이에게 징계를 내리고 화를 내면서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고, 그 마음이 눌러진 다음에 그 다음에 훈계하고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여기 말씀에 보면 율법을 잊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율법을 잊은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예배 드리는 시간이 별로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일 예배 이전보다 잘 지키지 않습니다. 자, 주일 예배 그동안 잘 지켰는데 한번 어디 놀러 갔다 와야지. 오늘 동창회 모임이 있어. 자, 뭐 오랜만에 놀다 오자. 근데 그것이 한두 번 계속 반복되면요, 계속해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마음이 찜찜했지만 나중에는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괜찮네, 이렇게 사람이 변해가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약해지고 신앙이 약해지면 온전한 예배를 그 사람은 드리기가 어렵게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죠. 어떤 사람이 나에게 제대로 예배를 드리는지, 어떤 사람이 예배 드린다고 하지만 앉아있지만 늘 딴 생각하고 끝나고 뭘 해야 될딴 생각하고 뭐 여러 가지 예배 태도가 다르지 않습니까? 어른들은 사실은 잘 모릅니다. 아이들은 금방 나타나지만 그 마음속에 있는 것, 생각 속에 있는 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자를 내가 찾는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아, 정말 우리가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갈등을 느끼고 교회를 떠난 사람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예배 때 은혜를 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건 설교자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 영적인 어떤 흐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다 근본적인 원인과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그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참 감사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버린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새벽 기도회 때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보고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라고 그들은 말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버린 적이 없다. 너희를 다시 일으키겠고 너희를 붙들어 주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서에도 보면 예레미야서와 동일한 그런 내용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에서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믿으십니까? 아멘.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임하고요, 고백되어지지 않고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결코 임하지 않게 됩니다. 성령의 능력이고요, 그것이 성령께 주시는 힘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앙망한다. 앙망하는 것은 우러러 보는 것을 말합니다. 자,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자, 뭐라고 말씀합니까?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라고 말씀합니다. 뭐 어려울 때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어떻게 보면 쉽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쓰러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라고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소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길을 열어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새 힘을 얻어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독수리가 나는 모습 여러분 기억나시죠? 어, 정말 참새나 이런 것들은 정말 많이 파닥거리지 않습니까? 독수리는요 그렇게 날지 않습니다. 기류를 타죠. 어느 높은 곳에 올라가서 큰 날개를 펴고서 어떻게 합니까? 비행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성령의 능력과 같다라고 성경은 설명하는 거죠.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독수리처럼 그렇게 올라갈 것이다, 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주 앞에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독수리처럼 날개를 펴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노력돼야 되지만 그 노력만으로 안 되는데 성령의 능력으로 주께 길을 열어주셔서 독수리가 날개를 펴고 나는 것처럼 날아갈 수 있다, 살아갈 수 있다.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참 이것은 우리에게 능력으로, 은혜로 임해야 되는 것이고요. 내가 그것을 추구하고 주 앞에 기도하고 내가 손으로 꽉 쥐고 있는 것을 그 놓을 때, 놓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저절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정말 믿고 있느냐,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물어보십니다. 내가 정말 믿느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정말 내 손에 있는 것을 꽉 쥐고 있는 것들을 놓고 주를 따라갈 때 주님께서 힘을 주실 것입니다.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믿음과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불평을 늘어놓는 사람이 아니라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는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새 힘을 얻는 청년, 하나님께로부터 소망을 얻는 청년, 그리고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삶 가운데 밀려오는 많은 아픔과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는 힘들어하고 외로워하고 아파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바라보고 계심을 하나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앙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주를 바라볼 때 소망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소망을 주옵소서, 능력을 주옵소서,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말씀을 믿고 선포하고 주 앞에 나아갑니다. 능력과 힘을 주옵소서. 우리의 손으로 움켜쥐고 있는 것들을 놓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 앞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나아갔을 때 주 계신 능력과 힘을 가지고 이 세상을 다시 그 주께서 주신 힘으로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나라 경제가, 세계 경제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넘어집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힘을 주옵소서, 은혜를 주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들과 우리 청년들, 우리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능력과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혼란스러운 가치관이 범람한 이 세대 가운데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주 앞에 나올 수밖에 없음을 주 앞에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청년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 앞에 나올 때 주님 외면하지 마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 그렇게 붙들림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힘을 주옵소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우리 힘을 주시고 우리가 주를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 우리 자녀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 자녀들과 청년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을 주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정말로 믿게 해주시고 주를 신뢰하는 가운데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